감사와 칭찬을 자주 표현하라. 데일 카네기는 상대방을 칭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의 표현은 상호 존중과 인정의 표시입니다. 상대방이 우리를 이해하고 지지해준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상호 간의 신뢰를 증진시킵니다. 이것은 서로에게 더 많은 신뢰를 하고 서로를 더 많이 의지할 수 있게 합니다. 칭찬은 상대방의 성과와 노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노력과 업적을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칭찬함으로써 그들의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발하여 관계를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감사와 칭찬은 우리의 관계를 더 친밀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칭찬을 해줄 때 그들과의 연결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돌보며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상대방의 노력과 기여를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할 때 서로에게 감사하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와 칭찬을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상대방에게 감사와 칭찬을 표현함으로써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서로에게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칭찬은 진정성을 가지고 표현해야 합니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감사와 칭찬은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고 지속 가능하게 만듭니다. 감사와 칭찬은 우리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명언을 기억하며 서로에게 감사와 칭찬을 자주 표현하여 더욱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